수건 걷고 양말 걷고 팬티. 이럴 수가. 안 돼. 안 돼! 없어. 없어! 분명히 널어놨는데 사라졌어. 보급 받은 내 팬티가 사라졌다고!
만일 팬티 한 장, 양말 한 짝이라도 잃어버렸을 경우 네 군생활은 꽈배기처럼 베베 꼬이게 될 것이다. 알겠나?
안 돼! 안 돼! 남이 입던 팬티를 훔쳐가다니, 이 더러운 자식! 아, 맞다! 내일 내무검사 있는데 어떡하지? 어떡하면 좋지? 난 이제 끝이야. 끝이라고! 아이. 아. 아니야. 안 돼. 나 살자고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없어. 용지 안 돼. 안 될 건 또 뭐 있어. 걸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. 마치 팬티에 이름도 안 써져 있잖아. 그래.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훔치는 놈이 살아남는 거야.
어이, 신병. 양말 개수, 팬티 개수 하나까지 확인했겠지?
네, 그렇습니다.
좋아.
됐어. 이젠 끝났어.
너도 확인했나?
이건 완전 범죄야.
아유, 김상병 또 멘탈 붕괴됐네. 왜 그래, 임마?
글쎄 어떤 놈이 훔쳐갔지 뭡니까? 내 팬티를.
설마 그 팬티가?
누구냐?
아니야, 아닐 거야.
자수할 기회를 주겠다.
저 아닙니다! 절대 아닙니다!
저도 아닙니다! 제가 감히 어떻게 김상병님 팬티를! 저도 아닙니다! 아닙니다!
자수할 생각이 없다 이거구만. 좋아, 좋아.
야, 야! 그만 얼굴 좀 펴. 김상병 원래 사이코인 거 몰랐어?
그래도 그렇지. 어떻게 거울이랑 가위바위보를 시킵니까?
엄살 떨지 마! 나는 장갑차랑 씨름도 했어. 뒤집기를 성공할 때까지!
그만들 하지 못해!
니들 뭐하니?
예쁜 후임병들아.